이제부터 제일 회 희망 어린이집 졸업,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졸업생 입장! 여러분 박수 해주세요! 자, 이제 그럼 졸업생들과 또 재학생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각국에서 오신, 어, 귀빈들이 있습니다. 저기 미국에서도 오시고, 달나라에서도 오시고, 또 저 먼 아프리카에서도 오신 분들,
Congratulations!
그분들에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훈화 말씀 하도록 하겠습니다. 훈화 말씀. 아, 우리 졸업하는 소율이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무엇보다, 어, 졸업하면서 희망 어린이집 원장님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은, 첫째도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거. 둘째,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거고, 물론 셋째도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소율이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친구 사귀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이 원장 선생님이 소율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마지막으로 <laughs> 해주고 싶은 말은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소율이 명심해 주기 바래요. 자, 소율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자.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자.
그거를 잘하면 우리 소율이의 초등학생 생활은 즐겁고 행복할 겁니다. 어, 우리 소율이, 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초등학교 가서도 밝고 씩씩하게 자라주기를 바래요.
네,
자, 우리 소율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 졸업하는 소율이 앞으로 여기 나와주세요.
네.
자, 그러면 제가 졸업물을 우리 소율이에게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찍어주세요.
아, 야, 세상에서, 세상에 제일 예쁜 졸업생이야. 찬이 어떻게 생각해?
엄청 예뻐요.
아, 예뻐요. 축하해요. 자, 졸업증서 김소율.
위 어린이는 희망 어린이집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여 성실히 수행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희망 어린이집 원장 김지욱.
자, 우리 소율이에게는 고운말, 바른말 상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운말 바른말상 이름 김소율. 항상 곱고 바른 말을 사용하는 김소율에게 이 상을 줍니다. 바르게 발음하고 고운 말을 사용하여 친구들과 이웃을 즐겁게 해주는 모습이 참 훌륭합니다. 즐겁고 명랑한 세상의 지킴이가 되길 바랍니다. 희망 어린이집 원장 김지욱.
자, 소율이 졸업 축하하고 상 받는 것도 축하합니다. 바른말 잘 사용해주세요. 아, 자, 그럼 재학생 선물, 저 꽃다발. 자, 여기 또 소, 자, 이게 희망 어린이집에서 준비한 꽃다발도 있습니다.
자기 자,
축하해요. 자, 저기 있어요. 자, 선물. 자, 우리 소율이 좋아하는 엘사가 가득 담겨있는 선물입니다. 이거 갖고, 어, 초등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축하합니다. 자, 소율이 이제 졸업하는 소감.
저는 선, 선생, 선생님이랑 원장님이랑 뭔가 선생님이 어 이제 떨어, 떨어져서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같이 놀던 추억들을 다 나, 남기고 싶고 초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친구들 사랑해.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은 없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한테 이제 소율이가 어 초등학교 가니까 이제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밥, 밥도 혼자 잘 먹고 공부도 열심히 할 거예요. 소율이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부터 제가 졸업가라는 제목의 노래를 부를 겁니다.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유치원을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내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자, 이제 소율이가, 어, 희망 어린이집 이 집을 떠나서 이제 갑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졸업하고. 우리 소율이 퇴장하세요. 퇴장! 퇴장이 뭐야? <laughs> 그냥 걸어 나가.
성공! 안녕! 성공!